네, 우선 다음 주 환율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좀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가능성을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에는 다시금 미국 상호관세에 대한 경계 심리가 굉장히 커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본시장영업부 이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이민혁입니다.
이번 주 달러는 보합권의 흐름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월요일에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이제 최저점이었던 천삼백사십 원대도 갔다 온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주 그래도 상당히 중요한 지표들 발표가 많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뭐 금리 결정에 직결되는 이제 고용 관련된 지표들 발표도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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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생각보다 환율의 움직임은 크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이 내용들 한번 짚어주시죠.
우선 고용부터 짚고 넘어가자면 어, 이번 주 목요일 저녁에 미국의 유월 고용 지표가 나왔죠.
네.
이제 결과는 대체로 양호했고요.
네.
뭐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로 예상보다 낮았고, 어, 비농업 부분의 고용도 이제 십사만 명가량 이제 증가를 하면서 어, 대체적으로 미국 노동시장이 좀 견고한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에 따라서 이제 최근에 계속 불거지고 있던 연준의 칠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완전히 이제 후퇴를 하면서 어, 달러도 이제 약해졌다가 다시 반등하는, 어, 결과적으로는 좀 보합권 흐름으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사실 그거 이제 고용 말고도 이번 주에는 또 파월 의장에 대한 어떤 전방위적인 어떤 금리 인하 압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또 주목해 볼 만한 건 연준 내부적으로도 좀 인사들 간의 좀 분열 조짐이 보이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 이제 연준 주요 인사들 중에 가장 주목받는 인사들이 뭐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라든지 뭐 미셸 보우먼 뭐 부의장이라든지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이 두 인사들이 연준이 좀 빠르게 금리를 내릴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서 좀 눈길이 가는 상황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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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특히 이제 미셸 보우먼 연준 부의장 같은 경우는 어, 연준 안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어, 강성 매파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신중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이 부의장이 좀 금리 인하를 주장했다는 게 상당히 이례적이었던 것 같고, 사실 이 두 인사 모두 좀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 압력은 어, 좀 일시에 그칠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이제 고용이 불안하기 때문에 좀 금리를 빠르게 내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번 주에 나온 고용 지표를 보면은 어, 사실상 아직까지는 좀 고용이 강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 좀 빠른 금리 인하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근데 이제 이렇게 내부 인사들 간의 분열이 심해지게 되면은 이렇게 힘의 균형이 지금은 파월 의장이지만 다른 쪽으로 또 옮겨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파월 의장이 해임되기 전에도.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연준의 어떤 통화정책 기조가 바뀔 수도 있어요. 지금 혹시 연준의 통화정책 기조가 어떤 기조인지 아시나요?
네. 지금은 그래도 좀 중립적인 스탠스에서 아직은 인하에 대해서 조금 신중한 태도를 보이는 것 같던데요.
음. 네, 맞습니다. 인- 인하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신중한데, 뭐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Data dependent.
그쵸.
그러니까 데이터를 확인하고 금리를 내리겠다 이건데, 뭐 여기서 이제 데이터라고 하면은 뭐 고용이나 뭐 물가 같은 하드 데이터를 말하는 거겠죠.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어, 연준 내부 간에 좀 분열이 심해지면서 힘의 균형이 다른 인사들 쪽으로 넘어가면은 정책 기조가 어, data dependent가 아니라 좀 선제적 대응 측면에서의 소위 말해서 forward looking, 앞을 보고 좀 금리를 미리 대응할 수 있는 기조로 변화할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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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실제로 지금 데이터를 보면은 어제 저녁에 나온 고용 데이터 같은 하드 데이터는 여전히 좀 좋은 상황이라서 data dependent 기조에서는 금리를 내릴 뭐 가능성 없어 보이지만 오히려 이제 소비 심리 같은 경기 선행 지수들을 보면은 굉장히 빠르게 꺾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좀 선제적 대응을 강조하는 연준 인사들의 좀 입김에 어, 힘이 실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음, 네. 네.
이런 측면에서 연준 내부 분열을 조금 앞으로도 주시할 필요가 있겠고요. 네, 반면에 뭐 이번 주 달러 원 환율 같은 경우는 뭐 월요일에는 이제 천삼백사십 원대 일시적으로 갔다 오기는 했지만 주 후반 들어서면서 계속 예, 올라가는 흐름이었고, 물론 여기에는 미국 고용도 있겠지만 어, 좀 수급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또 다시. 네. 네.
뭐 최근 한 달을 보면은 이번 주 월요일 하루를 제외하고는 어, 천삼백오십 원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이었거든요.
네.
그 밑을 뚫고 내려가기가 굉장히 쉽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최근 한 달 동안만 보면은 달러는 이제 전반적으로 약해진 반면에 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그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다는 거죠.
네.
이거는 어느 정도 좀 수급적인 요인이 많이 껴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무-, 물론 이제 뭐 중간중간에 뭐 중동 이슈 같은 어떤 예기치 못한 변수가 나타나면서 뭐 환율이 일시적으로 튄 경향도 있었지만, 이 외에 뭐 어떤 수입업체라든지 뭐 연기금을 중심으로 한 어떤 달러의 이런 달러에 대한 좀 저가 매수, 이런 부분이 환율의 하단을 굉장히 어, 강력하게 지지했던 요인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 국내 증시 측면에서도 이번 주에는 좀 달러 공급보다는 어, 수요가 조금 더 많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쵸. 네. 매수 세력이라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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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주에만 외국인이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 한 오천억 원 정도를 순매도를 했거든요.
네. 음.
그 중에서 일부는 이제 원화를 달러로 환전하면서 이런 부분이 좀 환율의 하단을 좀 지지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사실상 이제 유월 초 대선 이후에 어, 굉장히 이제 국내 주식시장이 좋았었는데 이번 주에는 좀 차익 실현성으로 어떤 어, 주식 매도를 하면서 이런 부분이 좀 수급적인 측면에서 환율 상승에 기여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 한 주입니다.
네. 네. 그쵸. 네. 최근 달러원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조금 더 늘어난 것 같은 네, 기분이 듭니다.
네. 음.
관세도 그렇고 요즘은 증시에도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다음 주, 네, 뭐 이번 주와 같이 다른 이벤트들 예정된 거 있을까요?
네, 뭐 다음 주는 경제 지표보다는 아무래도 정책적인 이벤트가 생다-, 상당히 좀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네.
뭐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화요일에는 어, 지난 사월에 이제 미국의 상호관세 유예가 됐던 게 만료되는 시점이거든요.
네. 네.
네, 사실 사월 초에 이제 미국이 한국에 부과한 관세율이 어, 기본 관세 십 퍼센트, 그리고 국가별 차등 관세 십오 퍼센트에서 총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네. 네.
그런데 지금은 그 차등 관세 십오 퍼센트가 유예되면서 어, 십 퍼센트의 기본 관세만 매겨지고 있는 상태고요.
네.
그 외에도 뭐 자동차나 철강 같은 일부 품목에 대해서만 관세가 매겨지고 있는 상태인데, 최근에 보면 또 미국에서 베트남과의 어떤 무역 협정이 있었죠.
네. 네.
어, 상호 관세율이 원래는 사십육 퍼센트였는데 이십 퍼센트로 절반 이상, 어, 이제 관세를 인하를 했고, 이렇게 베트남의 사례를 참고를 한다면 어, 한국 관세율도 좀 협상이 잘 마무리가 된다면 어, 상호 관세율 이십오 퍼센트에서 어, 최대 뭐 십 퍼센트까지는 낮아지거나 아니면 뭐 관세 유예가 어, 다음 주에 끝나는데 그게 조금 더 연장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지만, 또 일본의 경우처럼 오히려 좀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어, 관세 위협에 대한 그런 리스크도 어, 둘 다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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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만큼 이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다음 주에는 굉장히 클 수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좀 환율도, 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달러원 레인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우선 다음 주 환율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좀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가능성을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에는 다시금 미국 상호관세에 대한 경계 심리가 굉장히 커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네. 네.
뭐 베트남처럼 상호관세율 인하라든지 뭐 관세 유예 연장이 뭐 나타나면서 이렇게 좀 긍정적인 소식이 나온다면은 환율이 하락할 수 있겠지만, 반면에 뭐 관세 유예가 그대로 만료돼 버리거나 뭐 일본의 사례처럼 오히려 뭐 관세 위협, 뭐 관세 인상에 대한 위협이 나온다면은 또 환율도 다시 상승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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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관세 협상 외에도 좀 다른 이벤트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어, 바로 한미 간의 환율 협상입니다.
네.
사실 지난 오월에도 한미 재무당국자 간의 환율 협상 소식이 있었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환율이 굉장히 또 빠르게 급락한 어, 사례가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또 미국 정부의 기조를 보면은 최근에 또 관세를 이제 협상의 수단으로 활용하면서 어, 환율과 같은 어떤 비관세 장벽의 철폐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아마 좀 관세 유예 만료 시점을 전후로 해서 어, 환율 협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은, 어, 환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어, 그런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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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율 협상 소식이 전해지면 환율의 하방 요인으로 보시는 거죠?
그쵸. 아무래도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무역 적자를 줄여야 되는 건데, 어, 그렇게 되려면 달러는 약해지고 어, 우리나라 원화는 강해져야 되는, 그렇게 되면 이제 환율이 내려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환율 협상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원화가 절상 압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어, 환율이 굉장히 큰 폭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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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다음 주에는 뭐 한국은행의 금통위도 있는데 일단은 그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왜냐하면 거의 칠월 금리 동결 확률을 거의 백 퍼센트로 보고 있고, 어, 이미 그 부분은 시장에 상당 부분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음 주 금통위가 환율에 미칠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수급적인 측면으로 본다면 외국인 자금이 국내 주식시장에 어, 좀 다시금 어, 대거 유입된다면 어, 환율의 상단을 좀 방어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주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국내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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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이런 부분이 이제 어, 주식시장의 어떤 저평가 해소 기대로 이어지면서 외국인 자금이 다시금 많이 들어오게 된다면 이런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좀 환율이 오르는 거를 어, 방어해 줄 수 있는 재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요약하자면 뭐 다음 주는 관세 이벤트가 가장 중요하고요.
네,
뭐 그 외에 어, 또 다른 변수로는 환율 협상 소식이 나오는지 여부에 상당히 촉각을 기울일 필요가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으로의 외국인 자금 유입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정도에 따라서 또 환율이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따라서 다음 주 달러원 환율 레인지는 천삼백오십 원에서 천삼백구십 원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유로 원 같은 경우는 최근 유로화의 어떤 강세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도 환율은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다음 주 유로원 환율 레인지는 천오백구십 원에서 천육백이십 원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엔화 같은 경우는 현재 트럼프가 일본에도 관세 인상에 대한 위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유로보다는 엔화의 퍼포먼스가 비교적 좀 저조한 상태고요.
네.
어, 다음 주에도 엔원 환율은 좀 보합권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다음 주 엔원 환율 레인지는 구백삼십오 원에서 구백오십오 원으로 예상합니다.
이상으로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똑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